오늘은 부활주일이고 또 이번 주일은 제28자 선교 대주일입니다. 이미 입국하신 선교들 많이 계시고 또 월요일부터 거기는 또 주일이니까 월요일은 또 우리 화요일은 또 월요일이니까 거의 화요일 되는 다 입국하는 분들도 들어 계십니다. 한 주간 동안 흑암 세력이 무너지는 부활의 역사들이 곳곳에 일어나는 주간되고 여러분 가정에도 그런 부활신앙 회복되는 복된 가정들 현장 산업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대로 예수님이 죽으셨다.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다. 그래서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의 풀 수 없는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참된 해결자시고, 보혜사 성령께서 영원토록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우신 줄 믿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 부활하심, 이게 초대교회에 서로 인사하였습니다. 만나면 예수 십자가와 예수 부활. 그래서 모이면 하나님신 그 십자가의 복음으로 기도하고, 흩어지면 받은 은혜를 현장에 선포하되 그 선포 내용이 예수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초대교회. 계시록에 마라나타 그러죠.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오소서. 늘 그분들 만날 때마다 인사가 에이레네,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늘 인사. 우리는 식사하셨습니까? 잘 주무셨습니까? 하도 전쟁통에 잠자는 것도 불편하고 먹는 것도 그러니까 인사를 했지만 유대인들 인사는 평안하시지요. 샬롬 샬롬. 늘 인사 속에. 그리고 현장에서는 예수 죽으심 부활하심. <clears throat> 고린도 15장 20절 보면 예수님이 흑암 지옥 사단 권세 문제를 해결하시고 이기시고 잠자는 자의 첫 열매가 되셨다. 이 말은 저와 여러분도 그 열매, 잠자는 첫 열매처럼 다시 살아나신다라는 그 메시지입니다. 굉장한 축복이죠. 부활하신 비밀들. 첫째, 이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이미 주님에 대한 고난도 부활하심도 다 예언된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 다 구약의 예언을 따라, 예수님 사흘 만에 살아나심도 다 구약의 예언된 성취 그대로. 거기 시편 16편 1절입니다. 이는 10절입니다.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요.
이 말씀을 누가복음 18장 32절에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다 예언된 그대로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희롱을 당하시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였으며, 여러분한테 뭐 침뱉으면 가만히 있어는 아무도 없을 거예요. 침뱉음 얼마나 모욕적입니까? 희롱과 능욕도 그럴 텐데 아예 침까지 뱉으시고 예수님 앞에 그거 다 당하셨다. 33절에 그들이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말이라 살아나리라. 다 예언된 성취 그대로입니다. 사흘 만에. 1절에 너희에게 전한 복음 그러죠. 이 복음의 내용도 초대교회가 어떻게 증거했습니까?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사도행전 2장 31절에 그가 예수님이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시편에는 스올이죠. 지옥 하데스입니다. 음부 지옥입니다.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누가 살리신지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뭐하라? 이 일의 증인이로다. 베드로의 마가다락방에 선포한, 예루살렘교회 선포한 복음의 내용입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다. 이 예수. 사도행전 17장에 보게 되면 바울이 데살로니가의 팀 전도로 들어가가지고 선포한 내용입니다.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니. 예수님에 대한 죽으심, 부활하심에 대한 당위성을 선포한 다음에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그리스도가 무슨 말이죠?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런 뜻입니다. 누가 기름 부음 받았죠? 왕이 즉위할 때, 제사장이 임직받을 때, 선지자로 세움받을 때 반드시 기름을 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삼직이 말은 그 사단 이기신 참 왕이 그리스도란 말이요. 우리의 재앙과 죄로부터 오게 된 그 재앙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이 그리스도란 말이요. 사단이 하늘 문 여시는 천국 지옥 배경의 우리를 천국의 길로 인도하시는 선지자, 참 선지자 그리스도. 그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겁니다. 그 그리스도가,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이걸 선포한 거예요.
그걸 말하는 게 뭡니까? 그게 전도의 선교입니다. 문화권이 다른 곳에는 선교의 지역에는 전도입니다. 전도할 때 뭘 말합니까? 예수 죽으심 부활하심. 예수가 그리스도라. 그게 복음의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 내용을 알려주는 게 전도라 이 말이에요. 그걸 가지고 해외에 나간다. 선교사의 걸음들이란 말이에요. 무엇으로 말합니까? 학문을 통해서 하든지 기능을 통해서 하든지 경제로 하든지 전부 복음에 대한 도구요, 도구. 복음을 전하고 그런데 왜 그런 실수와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도구라니까 도구. 목사님 복음 전한다. 복음의 도구요. 도구 계속 도구로 있습니까, 여러분? 포크레인이 하다 보면 무디어지게 되고 나중에는 부러지기도 하기도 하고 그런 거잖아요. 그런 걸 다 체인지하는 거예요. 또 새로운 또 도구를 가지고 또 하는 거 아니에요. 도구가 기념되면 되겠습니까? 말씀 증거하신 예수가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증거돼요. 그리스도가 기념되어야 되지. 사람들은 왜 저렇습니까? 그런 아니요. 도구요, 도구. 많은 은사 받았어요. 그 사람 안 무너집니까? 은사는 도구라니까 도구. 이야, 메시지 잘 전한다. 도구라니까 도구. 저분은 기도의 사람이야. 도구라니까 세계복음화하라고. 저분은 믿음이 대빵이야. 도구라니까 도구. 세계복음화의 도구. 복음 전하는 도구. 내버리지 몰라요? 도구라니까. 그거는 여러분 자꾸 체인지 되는 거예요. 바꿔지는 거예요. 늘 우리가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주체가 뭐냐고요. 이분도 내 친구 목사들이 그 딸아이가 연세대 나가고 지금 서울 병원에 근무하고 있는데, 아, 여기 깐깐할 겐데 매스컴도 없고 뭐라 하는가라고 전화를 해봤다니까, 아빠, 메신저와 메시지는 달라. 그런 참 똑똑하게 맞네. 메신저는 잘못될 수 있다네, 메신저는. 메신저는 잘못된 하나님 앞에 구약시대 얼마나 이 책망 많이 받습니까? 그러나 메시지는 하나님이라는 게 메시지. 하나님 말씀이 불변되는 거야. 영원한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 아빠 목사가 뻥 먹은 거야. 그렇지. 메신저와 메시지는 달라. 한마디로. 그전에는 엄마가 또 물어봤대. 막 시험 들 것 같다 그러니까. 엄마 언약 따라가. 따라 이거. 도구입니다. 도구 아시겠죠, 여러분? 도구에 실망할 거, 도구에 그렇게 기뻐할 것도 없어요. 그냥 도구일 뿐이에요. 많은 은사 받았다. 글쎄 도구라니까. 방언 은사 받았다. 기도 제대로 하라고. 보통 맨정신에 기도를 잘 못하겠는데 뭐 3분 때 뭐 주일 아침 보세요. 뭐 통신기도하고 뭐 이래야 될 텐데 메시지, 중요한 메시지 하고 기도가 제대로 못해. 앉아가 한 1분 지나면 와 이렇게 기노 예배 시작 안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되지. 방언 은사 받아버리면요 10분이고 1시간은 계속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걸 하나님 말하고 세계복음 말하고 도구로 주신 게 뭡니까? 그게 은사, 방언 은사예요. 무시로 성령이 기도하고 그러죠. 기도하라고. 자랑하지 말고 나대지 말고 기도하라고. 표시 안 나게 하라고. 너무 교회에서 뭐 큰 소리 치지 말라고. 통변하도록 기도하라고. 더욱더 큰 은사는 사랑을, 은사가 제일 큰 게 사랑을 위해서 기도하라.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니까 은사 중에 은사는 사랑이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니라. 고린도 12장의 그 은사장에 대한 해답을 13장, 그게 사랑 아닙니까? 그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영원한 사랑하는 마음, 그게 전도의 도구로 다 쓰임받는 거예요. 성경대로 죽으셨다니까. 성경대로 살아나셨다. 성경에 예언된 그대로지. 이랬더니 유대인들이 딱 조작하는 거 보세요. 이 조작한다고 여러분 됩니까? 조작하는 그 자체가 주의 부활하심을 반증해주는 기회가 아닙니까? 어떻게 조작합니까? 누구 훔쳐간 모양이다. 잘못 봤겠지. 헛것을 봤겠지. 환상설. 도난설 훔쳐갔다. 잘못 봤다. 환상설. 나중에는 덜 죽였나? 깨꼬닥 기절했나? 그걸 막 돈을 주면서 유파합니다. 다 뭡니까? 예수님이 살아나셨네. 그걸 입증해주는 사실이죠. 부활의 증거를요, 2000년 이상 지난 지금 거짓으로 생각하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 의심하는 사람 많습니다. 그럴 일이 있을 수 없으니까. 그래서 역사상 7세기에 서이진 코란, 최초로 부활은 거짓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부정해 지가 살아나야 되니까. 지 이름이 다르니까. 조작설을 코란이 7세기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시체가 없어졌다 그 증거를 세계 최고 부활의 권위자가 있습니다. 윌리엄 레인 크레이그라는 사람입니다. 이 박사가 몇 가지 근거로 시체가 사라졌다? 아니다. 이런 사람, 조작했다 이런 사람한테 시체가 사라진 게 맞다, 말하면 부활한 게 맞다, 그 증거를 쭉 몇 가지 말합니다. 분명히 시체는 장사되었지 않냐. 예수의 제자들은 다 도망가 없을 때 유대 지도자 아리마대 요셉 무덤에 장사됐지 않았냐. 역사의 사실이니까. 예수님은 죽을 무덤도 없었다니까. 이번에 팔레스타인 가가지고 그 예수님 죽으신 아리마대 요셉 무덤처럼 된 거, 이렇게 재현된 거 이렇게 보고 한. 두 번째는 시체를 장사한 돌 무덤은 철저히 보존되어 있지 않냐. 도난했다니까. 그 시체를 훼손하거나 도난할 수 없었던 이유는 로마 군이 든든하게 지켰지 않았냐. 세 번째, 그 시체가 사라진 것을 본 사람들, 목격한 증인들이 모든 학자들이 이구동성으로 한 1000여 명 이상 됐을 것이다. 오늘 성경 500여 사람에게 보이시고 게바 베드로에게 보이시고 12 제자 사도에게 보이시고 그중 7절에 야고보에게 보이시고, 천주교에서는 이 7절을 없애려 안 합니까? 이 야고보가 누굽니까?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자기들은 성모인데 독생자 성모, 성잉태하신 예수님을 말하는 성모를 나타내야 되는데 성모 마리아가 여러 자식들을 낳았다는 이걸 지네들은 안 하고 싶은 거예요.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을 했다. 그것도 성경이 좀 지우고 싶은 거예요. 부정하고 싶은 거예요. 이 야고보가 사도행전 15장 예루살렘 교회 감독 아닙니까? 총회장 아닙니까? 기도의 사람. 우리 낙타 물어봐야죠. 기도의 거장이 야고보입니다. 그 예수님의 가족입니다. 보이시고 몇 명에게 한 1000여 명 이상 사람들이 예수 죽으시면 못 깨겠다는 게 나타나지 않느냐. 네 번째, AD 1세기 유대인 논객들 중에서라도 그 누구도 무덤이 비었다라는 것을 의심하는 사람 아무도 없다. 다 부활했다는 걸 인정한다. 마지막 다섯 번째, 만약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체를 사람들이 전부 훔쳐간 게 맞다, 도난당해 맞다, 훔쳤다고 하면 어떻게 부활했다고 거짓말을 계속 그렇게 할 수 있겠냐? 어떻게 아닌 사실을 그렇게 죽으면서까지 말씀할 수 있겠냐? 그들이 목숨을 바치고 복음 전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이다. 의학적 증거, 과학적 증거 있냐? 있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릴 때 예수님을요, 못을 박을 때 그 못 길이를 한 6인치 된다. 6인치. 그러면 우리 옛날에 그 볼펜 길이 한 15cm, 15.25가 1인치가 2.54니까 한 15cm 넘으면 이만원 되겠죠. 그걸 대못을 그대로 박습니다. 죽으실 때. 그때 중추신경과 동맥이 지나가는 그 자리에 딱 박아버립니다. 이 고통을 견딘다는 거 인간으로서는 거의 불가능한 하나입니다. 십자가에 달리게 되게 되면 일단 횡격막이 싹 다 벌어져 버립니다. 딱 달린 상태니까. 우리는 그 횡격막 호흡을 통해서 열려고 하는데 이미 달리는 순간 횡격막이 싹 다 오픈돼 버립니다. 그러면서 곧이어서 호흡 산독증, 뭔 말입니까? 심장 박동이 불규칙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죽음에 이르는 거. 그게 호흡 산독증입니다. 그게 오게 되고 심낭삼출이 일어나. 심낭삼출. 심장을 싸고 있는 막인 심낭이 두 층 사이에요. 수분이 계속 쌓여지는 거예요. 폐주위에는 물이 계속 찾아드는, 무릎에 물이 막 돌아다니는 폐에. 그게 늑막 삼출이라고 합니다. 그래 과학자들은 단호히 말할 수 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질식사였다 라고 의학자는 단호히 말할 수 있다. 노입니다. 그래서 기절설 우리말은 웃기지 말아라. 과학자들이 증명해 보인 겁니다.
내가 의사 같으면 그래, 요즘 사람들 내 집 끈다 뭐 그래, 한번 해볼래? 어떻게 죽는지 기절인지 한번 해볼까? 전체 하는 말들 자체가 조작설이 허구성임을 말합니다. 주님은 살아나셨구나. 딱 증거합니다. 뭐가 증거하는 거죠? 빈 무덤이 증거합니다. 누가복음 24장 주님 부활하신 것, 그 현주소에 누가 찾아갑니까? 여자분들이 찾아갑니다. 마리아와 함께. 시체에 발라야 될 향품을 다 줍니다. 주님 부활하셨는데 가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누가 우리에게 저 돌을 좀 굴려줄 자가 누군가? 안 믿고 간 겁니다. 가서 보니까 돌에 무덤이 열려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시체는 없고 무덤이 비어 있는 겁니다. 빈 무덤. 그 말은 뭐죠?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찬송가 여러분 168장 4절에 보면 무덤이 예수를 못 가둔 그날, 인봉한 그 돌이 굴러간 날, 죽음의 권세를 깨뜨린 주님, 하늘에 오르신 내 주 예수, 살아서 사랑, 죽어서 구원, 묻혀서 내 죄를 담당하사 부활로 우리를 구하신 예수, 다시 오시리 영광의 그날. 무덤이 예수를 못 가둔 그날, 인봉한 그 돌이 굴러간 날. 빈 무덤이 빈 무덤. 무엇으로 예수에 대한 죽으심, 예수님에 대한 부활하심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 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부유한 사람들의 돌 무덤에는요, 돌 막았던 그 입구에 그게 롤링 스톤 원형으로 둥글게 딱 그걸 딱 막아버립니다. 무게가 얼마 되느냐? 1톤에서 2톤 됩니다. 1000kg 내지 2000kg가 됩니다. 그 돌의 무게가 그런 겁니다. 그걸 딱 어떻게 예수님이 십자가 무게도 14번 쓰러지실 정도인데 세상말로 약골이신데 늘 금식기도하고 늘 이러셨는데 몸무게가 뭐 얼마 되겠습니까? 아마 우리 노순식 장로 몸무게보다 더 안 나갔을 거야, 예수님이. 그러니까 막 픽픽 쓰러지신 거예요, 14번이나. 그런데 어떻게 그 1톤, 2톤 되는 그 돌을 안에서 이리 밀쳐내고 나올 수 있습니까?
우리 한의 말마따나 말도 아니다, 말도 아니다. 불가능한 일이에요. 거기다가 어떻습니까? 로마 군사들이요, 다 지키고 있습니다. 보초를 다 세워놓은 겁니다. 대제사장들은요, 그 무덤에 봉인까지 다 해놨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들 가서 봤는데 확인된 사실을 쫓아가서 제자들이 알려줍니다. 더 놀라운 것, 누가복음 24장 12절에 11절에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듣고 믿지 않았다. 부활을 말씀도 안 듣는 거예요. 12절에 베드로는 일어나 베드로답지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무도 부활을 안 믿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두 번째, 이 구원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을 위한 것이었다. 이게 부활 메시지입니다. 오늘 이제 그 여러분 집에 가면 몇 교회 부활 메시지 틀어줄 겁니다. 방송에. KBS든 뭐 MBC든 뭐 SBS 다 합니다. 어디 보여줍니까? 제일 먼저 명동성당 다 보여줍니다. 신부가 어떤 메시지 하셨다. 국가가 혼란스럽습니다. 용서하고 화합하고 사랑하시오. 이게 부활 메시지입니다. 그렇게 또 오늘 이야기할 겁니다. 오늘 부활 메시지가 뭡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두 번째, 말씀 그대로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어진 구원의 능력입니다. 부활 메시지. 사도행전 13장 48절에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 그게 저와 여러분입니다. 다 믿게 된 겁니다. 나를 위한 구원에 주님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첫 열매가 되어주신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오는 모든 원죄로부터 주어지는 재앙, 지옥에 대한 배경, 사단의 권세에서 그 저주에서 완전 해방시킨 날, 부활의 날 입증된 거 아닙니까? 내가 전하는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그 말씀이에요. 다 이뤘다, 그 저주 끝냈다는 거예요. 과거의 죄, 현재, 미래 문제까지도. 사탄의 그 올름에서 법적으로 해방, 이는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법적 해방한 거예요. 어떤 것도 올름을 세울 수 없어요. 꿈자리 좀 사놨다, 그 생각을 많이 해서 그런 거예요. 아무 상관없, 구원과 성령 역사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주님께서 이미 대속해 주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하나님 계획입니까? 창세전의 구원에 대한 계획이 된 거예요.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 역사는. 하나님 작품 저와 여러분이라니까. 하나님의 기념비적인 축복이 뭐냐? 저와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작품들이요. 하나님 형상. 그것도 창세전이죠. 예레미야 1장 5절에 어머님 나를 배 중에 모태의 나를 짓기 전부터 나를 아신 거예요. 나를 구원하시기로. 하나님 계획을 보세요. 그 절대 계획을.
부모들이 자식을 위해서 하죠. 어떤 주식하는 사람은 이미 아이들한테 다 이렇게 해서 다 주식 다 해놨고 다. 전에 어떤 사람 보니까 아예 뭐 3억 3억씩 아이들 했다고 자랑하더라고. 신탁증권에 뭐 3억 3억 딸아이에 뭐 다 하고 다 해놨다고 자랑하면서 나는 재산이 9억 10억 갖고 있다며 자랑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그래. 하나님의 단도리가 뭡니까? 영세전의 단도리가 뭐예요? 계획이 뭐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거예요. 작정. 구원. 모태로 짓기 전부터. 1절에 그리스도를 만난 자들의 증거가 없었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바울처럼 전한 자 있기 때문에 듣게 된 거죠. 로마서 1장 10장 14절에 그런즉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증거해야 됩니다. 부활의 비밀이 나를 구원하신 것처럼 너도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누구든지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 소식을 증거하는 자의 자리에 서 있어야 됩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 복음의 능력 누구든지입니다. 세 번째, 이것이 바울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고백도 하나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해야 됩니다. 로마서 3장 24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속량 죄의 값을 지불로 사셨다는 게 구속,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은 자 되었다. 값없이, 값을 매길 수 없는 은혜예요. 에베소 3장 8절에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들이 전하게 하라고. 하나님 은혜는요, 측량이 안 되는, 값을 매길 수가 없어요. 그 은혜로 나의 나됨이 여기 있는 것이다. 부활장에서 바울이 고백한 내용 아닙니까? 5절로 6절 7절에 그 부활의 주님께서 임재하시는 역사들, 하나님 은혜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주 예수를 모신 그곳이 하나님 나라라. 그게 하나님 임재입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마지막 임종 때만 그러냐? 아니요. 지금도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백성은 늘 함께 하십니다. 속이 상합니까? 주님도 속이 상하세요. 염려거리가 됩니까? 염려하지 말고 내 기도하라 주님 말씀하세요. 사람들이 문제가 됐냐? 그런 나를 주목하라 보라는 거예요. 그것이 문제가 되냐는 거예요. 내가 너희 길, 진리, 생명이지 않냐라고 근심하지 말라고 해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위해서 다 예비했다. 천국 보좌를. 세상에 주신 평안을 내가 네게 다 준 거야. 보혜 성령께서 곁에 위로하십니다. 요즘 기도 힘들지? 내가 대신 기도해 줄게. 성령께서 중보로 우리를 탄식하며 연약자를 도우고 계세요. 그 사실을 알면 이게 어마어마한 하나님 은혜구나 알게 되죠. 속이 상합니까? 그래 안 하면 기도하겠냐? 기도 응답의 조건 아니겠니? 네 속상하면 나는 더 속상하다. 자식이 아프면 엄마 아빠는 더 아파. 자식들 때문에. 그렇잖아요.
8절에 만삭되지 못하여 나는 칠삭둥이 같은데 만삭되지 못하여 난 나에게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참 하나님 은혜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 나를 참 능하게 하신 하나님 은혜로 내가 직분을 맡겨주신 것 너무 참 감사하다. 얼마만큼 나는 교회를 박해하고 핍박했냐. 오해의 메시지 사도행전 10장에 또 나옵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 중에 고백이 나의 나됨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고, 그러나 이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은혜 받은 자의 고백들이죠. 우리는 우리를 나타낼 거 아닙니까? 사도행전 8장에 보게 되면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긴 사람, 스데반 죽음. 교회를 박해하고 거기에다가 시원찮에 또 다시 가서 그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나갔던 그 바울. 얼굴을 못 들 만한 그런 바울입니다. 사도행전 8장 3절에는 어떻습니까? 교회를 박해하고 아예 잔멸, 잔멸. 루마이노마이, 잔멸, 잔멸. 마치 멧돼지가 포도원 자체를 완전 짓밟아 엉겨버리는. 그래서 멧돼지가 포도원을 짓밟는다. 이게 잔멸의 원문의 뜻입니다. 어찌 되겠어요? 그런 자가 영적 폭군적 이런 폭군이 없죠. 내가 만삭되지 못한 나가 이런 폭행자 이런 자가 어떻게 내가 사도라 칭함 나는 감당치 못할 거다. 그런 나에게 직분도 주시고 사도라 일컬음 받게 하죠. 이거는 그야말로 하나님 은혜 외에는 내가 달리 표현할 길이 없다. 사도 바울. 그러니 모든 사도도 수고했지만 내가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를 나는 약할 때 곧 강합니다. 내 능력이 그리스도의 능력에 머물게 하기 위함이라. 바울. 11절에 말씀하죠. 이같이 증거이기 때문에 이같이 그 복음 믿음, 복음을 듣고 우리가 다 믿게 된 거 아니겠냐? 바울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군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구원은 우리의 공로, 선행, 종교, 철학, 사상, no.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자녀가 된 겁니다. 신분이 바뀌었다 이 말이야. 주어진 권세가 주어진 겁니다. 그걸 기도 속으로 쭉 여론 속으로 들어가지 말고 기도 속으로 싹 들어가는. 결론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라고 믿음을 말씀합니다. 그 믿을 때 세 가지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첫째 결론, 세 가지 뜰이 있는 교회로.
두 번째, 믿는 자의 세 가지 응답. 두 번째, 전도 선교의 경제회복을 통해서 하나님 행하시는 역사를 볼 수 있도록. 세 번째, 흑암 문화 막는 빛의 경제회복으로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빛을 237 5천 종족에게 비추는 전도자의 기쁨, 그 회복되는 부활의 아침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느냐? 주님이 하시면 되는 줄 믿습니다. 이들이 살아나겠니? 여호와께서 하십니다. 네가 믿느냐? 믿습니다. 네 믿음 대로 될지라. 네가 믿으면 하나님 영광을 보리라 그랬지. 네 오라버니 죽은 것이 아니라 살아난다. 살아난다. 부활의 날, 부활의 신앙으로 적용하고 부활의 믿음으로 회복돼서 참된 경제회복 세 가지 하나님 믿는 자 주는 응답을 회복해서 하나님 앞에 선한 사역들, 생명 살리는 그 일에 기념비적인 응답받는 모든 종들의 가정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 찬양, 영광 돌립니다. 주님만의 부활이 아니라 잠자는 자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에게도 그 언약 주셨사오니 모든 걸 회복케 하시는 그 축복을 누리고 증거하는 증인으로 쓰임받는 종들의 가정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